요즘 한화엔진 왜 이렇게 강할까? 차트 업황 실적 재료로 본 지금 위치 점검. 요즘 조선 방산 쪽을 보다 보면 유독 눈에 띄게 움직이는 종목이 있습니다. 바로 한화엔진입니다. 단순 테마인지 아니면 구조적인 변화의 초입인지 차분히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일 차트 먼저 보자. 테마주와 다른 흐름. 특정 가격 언급 없이 흐름 중심 설명. 차트 특징 요약. 저점이 계단식으로 높아지는 구조. 급등 후에도 거래량이 꺼지지 않음. 눌림 구간마다 매수 유입 확인. 이 패턴의 의미. 단타 세력만의 움직임이 아니라 중기 자금이 붙어있는 전형적인 업황주 흐름. 즉 뉴스 한방 끝. 이 구조가 아니라는 점이 중요합니다. 이 업황 지금은 엔진 사이클의 정점 구간. 한화엔진이 속한 선박 엔진 산업은 현재 이런 환경에 놓여 있습니다. 글로벌 환경, IMO 국제해사기구 환경 규제 강화, 친환경 선박 발주 급증, 엘엔지 메탄 올암모니아 대응 DF 엔진 필수화. 핵심. 배를 안 바꿀 수는 있어도 엔진은 반드시 바꿔야 하는 구간. 그래서 엔진 회사들이 조선사보다 후행이 아닌 선행 수혜를 받는 흐름입니다. 삼실적 숫자가 이미 말해주고 있다. 한화엔진의 최근 흐름에서 가장 중요한 건 실적이 주가를 따라가는 게 아니라 주가보다 실적이 먼저 나왔다는 점입니다. 실적 핵심 포인트. 신규 수주 전년 연간 실적을 삼 분기 만에 돌파. 수주잔고 삼조 원대 중후반 중기 실적 가시성. 수주 중 DF 엔진 비중 팔십 퍼센트 이상. DF 엔진은 단가 높고 마진 개선 효과가 큼. 그래서 매출보다 이익률이 더 좋아지는 구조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사 상승 재료 단발성이 아니라 연결형. DF 엔진 슈퍼사이클. 엘엔지선 대형 상선 필수 사양. 당장 돈이 되는 재료. 전기 추진까지 포트폴리오 확장. 노르웨이 SEAM 인수. 전기 하이브리드 추진 시스템 확보. 북유럽 친환경 선박 레퍼런스. 이게 중요한 이유는 지금만 좋은 회사가 아니라 다음 사이클에도 살아남는 회사가 됐다는 점입니다. 오 한화엔진의 현재 위치 요약. 정리하면 지금 한화엔진은 실적 없는 테마주 아님, 단기 뉴스로 튄 종목 아님, 업황 실적 기술 변화가 같이 가는 구간. 그래서 시장에서는 엔진판 한화에어로 라는 시선이 붙기 시작한 겁니다. 육 그럼 앞으로 대응은 어떻게? 여기서 제일 중요한 파트입니다.
투자 판단은 각자 하셔야 합니다. 이미 보유 중이라면 급등 구간에서 전량 대응보단 분할 관리. 추세가 꺾이기 전까지는 흔들림 관리가 핵심. 업황주 특성상 단기 조정은 기회일 수 있음. 아직 없다면 추격 매수는 리스크 구간. 거래량 급증 후 눌림 혹은 업종 조정 시점 관찰. 포인트는 뉴스가 아니라 실적 발표 이후 반응. 꼭 체크해야 할 리스크. 전기 추진 부문은 단기 수익성 변동 가능. 조선 업황 전체 조정 시 동반 조정. 이미 기대치가 많이 반영된 상태일 수 있음. 정리 한 줄. 한화엔진은 우연히 뜬 종목이 아니라 엔진 사이클의 중심에 올라선 회사다. 그래서 단기 등락은 있을 수 있어도 업황이 꺼지기 전까지는 완전히 끝났다고 보긴 어렵다. 이 정도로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